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 다윗의 시 영장으로 여두둔의 법칙에 의지하여 한 노래입니다. 여두둔은 아삽처럼 다윗 시대에 있었던 찬양 대장 중에 한 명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이 만이라는 것은 오직, 뭐 진실로 그렇게 번역이 가능해요. 그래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오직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크게 요동치 않는다라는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요동할 수도 있다. 하지만 크게 요동하지는 말아라. 그런 의미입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이 박격하다라는 것은 여기 시편 육십이 편에서만 한 번 나오는 단어인데요. 어, 겁을 주기 위해서 뭐 소리를 지르면서 막 손을 들고 달려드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 겁니다. 저희가 그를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지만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한다. 위라는 것은 왕위를 말하거든요. 다윗이 지금 왕으로 있기 때문에 그 왕위에서 떨어뜨리려고만 생각을 하고 있다. 아마도 압살롬이 그 반역을 일으키기 직전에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려고 다윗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말한 적이 없었을 거거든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입으로는 축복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저주다. 왜냐하면 높은 왕에서 떨어뜨리기만은 꾀하고 있다. 거짓을 즐겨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오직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를 쫓아나는도다. 여기서도 만이라는 단어는 오직, 뭐 진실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다. 나의 구원이다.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여기서는 크게가 없죠. 그 이 절에서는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해가지고 잠깐 흔들릴 수도 있다. 하지만 대단히 요동하지는 말아라. 그거였는데 여기서는 크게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예 요동하지 않는다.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마음을 토하라. 쏟아내다. 부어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셀라. 당연히 하나님은 다윗에게만 피난처가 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 그들에게도 모두에게도 피난처가 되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셀라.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여기서 천한 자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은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아들들도 헛되다. 높은 자도, 이것도 사람의 아들들인데 어, 그냥 사람의 아들들이 아닌 아주 강한 자들 있죠. 그래서 높은 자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강한 사람의 아들들도 어, 다 거짓되다. 저울에 달아보면은 들려서 입김보다 가볍다.
이 위에서 나왔던 뭐 천한 자도 헛되다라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입김보다 더 헛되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폭력이라든지 뭐 거짓을 해서 그런 걸로 탈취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허망해지는 거니까 그러지 말아라. 합법적으로 재물을 늘려도 거기에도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도다 하셨도다. 주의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입니다. 근데 이거 십일 절에 하나님이 한두 번 말씀하신 거 내가 들었다라는 것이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하나 말했는데 내가 두 가지를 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를 말씀하셨는데 내가 두 가지를 깨달았는데 첫 번째 게 뭐냐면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두 번째 건 뭐냐면은 인자함도 주님께 속하였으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겠구나. 이 두 가지를 깨달았다. 그렇게도 가능합니다.